근데 또 궁금한 거는 박사님, 그런 고통 가운데 또 사는 게 고달퍼도 뭔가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 모멘텀도 일으켜야 되는 거잖아요. 그 박사님 생각하실 때 모멘텀은 또 어디서 구해야 된다 생각을 하세요?
그러니까 이제 고통의 의미가 있다면
네. 음.
역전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대개 대부분의 암 환자들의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.
음.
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생겼냐. 그래서 이제 믿어지지 않는 절망감과 좌절감과 정말 그 큰 불만이 이제 있는 거죠.
음.
그런 나중에 제가 암 환우들을 위한 세미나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바뀌는 거예요.
음. 네, 네.
이분들이 내가 암에 걸린 것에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. 암에 걸리지 않았다면, 인생에 이런 고통이 없었다면 내가 왜 살아야 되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가, 인생의 의미에 대해서 전혀 이제 생각 안 하고 살아갈 뻔했는데 이제 그런 걸 또 생각하게 돼서 감사하고, 그래서 이제 유명한 그 C.S.
음. 음. 고민이 이제 없는. 음.
루이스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.
네네.
고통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.
와.
무슨 얘기냐면은 고통 때는 이 내면의 음성이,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린대요.
메가폰? 네.
고통의 순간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고통의 문제를 통해서 그 인생을 풀어가는, 응? 오히려 그래서 의미가 생기고, 과거의 기억에 보면 행복했던 것은 별로 기억이 안 나요.
네. 맞아요.
근데 꼭 고통스러웠던 <laughs> 기억들이, 보통 이제 날씨를 봐도 이제 그런데 계속 그 햇빛만 그 1년 내내 햇살이 있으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은데, 그러면 사막이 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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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맞아.
그러니까 비도 오고 먹구름도 그런 것들이 있어야 풀도 나고, 응?
와.
숲도 이루고, 꽃도 피고, 이제 시냇물도 흐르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, 우리가 이제 고통의 문제를 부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고통 자체는 물론 힘들지만 그래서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모멘텀이 되는데.
생기가, 그쵸. 와. 이야. 네. 음. 고통의 의미를 찾아간다.
예.
<gasps> 우와.